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말씀을 묵상하고 깊이 생각한 그 생각을 서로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청년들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를 꾀려하는 온갖 유혹들이 많습니다. 아버지, 그 유혹들로부터 저희를 보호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진정으로 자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저희 마음이 다윗의 고백처럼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좋다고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이웃들에게 주신 주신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주님 보시기에 선한 일들을 행해가는 저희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이 자리를 아버지 앞에 드립니다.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가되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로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에 있는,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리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 나무 아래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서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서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노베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아멘.
아멘.
아둘람은 블레셋 가드에서 동쪽으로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이며 가드에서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는 길 중간에 있습니다. 아둘람은 유다 지파에 할당된 지역으로 베냐민 지파인 사울의 영향력이 약해 다윗의 몸을 숨기기에 적당한 장소였습니다. 아둘람은 피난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아둘람 지역의 굴에 몸을 숨기는 비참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왕국에서 화려하고 풍족한 생활을 하며 사람들의 칭송을 받던 다윗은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갈 곳 없이 꽉 막힌 굴 속의 삶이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다윗을 찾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윗처럼 사울 치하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던 사람들이 다윗의 소식을 듣고 찾아옵니다. 성경은 그 수가 사백 명에 달한다고 기록합니다. 다윗의 상황은 비참했지만 그에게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윗이라는 사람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사울은 다윗에 대한 피해 의식에 사로잡혀 신하들을 비난하고 의심합니다. 사울과 다윗에게서 참으로 대조되는 리더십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 본문 설명을 읽어주시면서 약간 이제 저희 마음속에 와닿았던 그런 부분들이나 아니면 나누고 싶었던 그런 말이 있을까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사람이 이제 어떤 만약에 이제 누굴 나를 해친다 그러면 도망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거 그 그런 것처럼 피난처, 그때 뭐냐 그 예를 들어 전쟁 났을 때도 피난을 많이 갔잖아요. 그 예를 들어 육이오 때도 피난 가면서 그 피, 부산 그런 데 좀 피신해가지고 그러는데 그런 거랑 좀 비슷하게 봐야 되죠.
네,
이렇게 피난 가는 것이 블레셋 가드 동쪽에서
맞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그 사울이 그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다윗은 쟤는 미워하되 사람 미워하지 말라 그렇게 하고 멀리 달아났어요. 사울이 모르는 지역으로 달아났어요. 저 같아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음.
네. 다음 말씀하실 분? 제발 끝났어요.
어, 이렇게 약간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거나 어떤 그런 일을 당하고 있을 때 우리는 보통 어, 인간적인 생각에는 항상 어떤 두려움이 앞서죠. 다들 그렇지만 어, 근데 뭐 되게 그냥 적절한 말이지만 그리고 또 어, 그냥 으레 누구나 할 법한 말이지만 그럴 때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이 당연히 그리스도인의 사명이고 또 약간 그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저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계속 어떻게 보면 삶이 물론 은혜를 받는 일도 정말 많지만 고난을 주실 때도 정말 많잖아요. 역경 같은 것도 주실 때도. 근데 그럴 때마다 항상 주님께 의뢰하고 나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으면은 평안하더라고요. 그 평안한 자체가 저는 너무나 감사하다고 음, 고백하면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여기 적용과 나눔에도 좋은 질문이 있는 것 같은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항상 선하심을 신뢰하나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를 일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음, 하나님의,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건 완전 신뢰하고, 아, 항상 선하시다라는 질문에는 사실 확답은 못하겠어요.
음,
확실하게는 모르겠는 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선할 것 같긴 하지만, 그 정말 세부적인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당연히 고난도 주실 거고, 우리가 보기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선한 거겠지만, 사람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이게 과연 하나님의 계획인가?
음,
그냥 나 너무 힘든데 이런 일을 누구든지 각자의 상황에서 겪고, 그러니까 겪었었기도 하고, 겪, 지금 겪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겪을 미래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는 것을 알고, 이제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이제 그거를 믿고 나아가는 것도 맞는데, 이게 항상 결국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시다라는 거를 정말 백 퍼센트 믿는 믿음까지는 아직 당연히 아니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그 정도의 믿음을 갖지 못하, 가-, 믿음을 갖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도해야 될 것 같고, 어, 두 번째 질문, 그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를 일은 무엇인가요?는, 음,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줄다리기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 생각, 그러니까 세상적인 생각, 사람으로서 하는 생각이 있고, 이제 또 어떤 뭐 특정 무언가를 정하지 않아도 뭔가 하나를 얘기했을 때 세상에서는 이제 어 그거 되게 지혜롭다, 막 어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인 것 같아라고 할 수 있는 어 부분이 또 이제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이제 믿는 사람들의 시선에서는 그거 잘못된 것이다, 다시 생각해봐라, 지, 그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다, 이런 게 항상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기 전에 결국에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이기도 하니까 그 타협점을 찾는 게 되게 힘들고, 마냥 세상적으로 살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마냥 너무 치우, 하나님 쪽으로 너무 치우치기에는 또 그만의 어려움이 있고, 이것 또한, <laughs> 이것 또한 또 기도해봐야 하는 게 아닌가. <laughs> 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굉장히 좋은 나눔이었던 것 같고, 어, 약간 그 타협점이라는 걸 말씀하셨는데, 어, 그렇죠.
사실 그 말을 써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타협가 이런 일에서 타협을 한다는 것 자체 말이 되게 위험한 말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기도 해요.
흔히 쓰이는 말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요?
특히 교회 안에서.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좀 더 심층적으로 다뤄야 되는 주제라고도 보고, 진짜 그냥 이상적으로 내가 당연히 살아갈 수 있죠가 아니죠. 당연히 살아가기 힘들죠. 그러니까 어, 성경적으로 산다라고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교회에서는 당연히 그걸 이렇게 살아가라고 권고하고 계시고, 근데 어, 진짜 근데 청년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에 대해서 놓고 저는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좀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교회뿐만 아니고 다른 여러 가지 교회라든가 한국교회 자체에 있어서도 진짜 그래서 진짜 지혜롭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 현대 사회에서 우리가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타협점이 어디까지가 선이고 어디까지가 어, 그 limit 같은 거냐, 이렇게 저희가 음, 계속 고민하면서 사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좋은 삶이라고 보거든요.
아,
음,
애초에 그런 고민 없이 살 수도 있으니까. 어,
맞죠. 그러니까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솔직히 네, 기도인 거고 또 어, 그러니까 사실 그거를 진짜 고민 일도 안 하고 뭔가 바로 그러니까 타협의 개념이 아닌 그냥 한쪽으로 바로 치우치는 것은 그게 이제 죄스러운 상황이 아닐까.
기도죠. 음. 음. 좋은 나눔 감사합니다.
네.
저도 주연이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그 약간 어, 사례, 사례가 있을까요?
음.
좀 그 어떤 내가 어 내가 이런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는데 어떻게 내가 선택을 하는 것이 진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선한 일일까라고 했던 그런 고민했던 사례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떤 그거에 대한 결과 이런 것들을 궁금한 것보다도 그런 고민을 하게 했던 사례?
그냥 아직은 그런 사례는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뭐 약간 친구라도 괜찮아요.
가벼운
음, 뭔가 제삼자.
음, 하연 자매가 아닌 다른 주변 사람이 겪었던 일이라던가.
아, 나 얘기하고 싶은 얘기해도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
그 뭐냐, 그
네.
지금 적용 나눔?
우리 적용 나눔 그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이거 나누고 있었어. 오빠 어떻게 생각해요?
좀 우리가 전도할 때 제선자도 전도를 하잖아요.
음.
전도를 하면서 받아가는 좋게 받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좀 아무런 말도 안 하고 받아갈 때 있어요. 전 아무런 말 이렇게 아니다 이렇게 고개 흔들면 되는데
안 받아가는 사람.
아무, 아까 아무도 안 하는 건 좀 전 좀 마음에 약간 상처를 살, 살짝 받긴 받아요.
전도하면서
음.
아, 그러니까 그, 보냈을 때 아예 그냥 받지도 않고 그냥 그냥 무시하고 가는 그런 사람들 말.
약간 예,
뭔가 아, 괜찮다는 리액션도 없이 그냥 무시하는.
음,
약간 좀 무시감 살짝 들긴 들 때가 있었어요.
음, 그럴 수 있죠.
전단지 관련한 약간 고찰이 있었는데 나름의 그 원래는 전단지를 거의 안 받으면서 그냥 약간 인사만 하고 가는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어떤 같이 저희 동- 대학교 동기 누님이랑 이렇게 어 노는 와중에 누님이 전단지를 되게 감사히 받는 그런 사례를 봤는데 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약간 전단지를 받아가지고 어차피 전단지 내가 나에게는 가치가 없는 것이니까 그거를 가치 있게 활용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생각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약간 그거를 가지고 학 적는 거를 연습을 했습니다.
음. 학을 적었다고요?
네.
어, 의미가 의미 없, 없는 종이가 의미 있는.
연습용으로 이렇게 잘 쓸 수 있는
연습용 연습용으로 쓸 수 있게.
그런
왜? 왜 웃어?
아니, 오빠 웃는 게 웃겨서.
약간 그런 게 좀 좋은 <laughs> 활용 방안이 아니었을까 하는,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뭐 한주안에 나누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아, 제 종이도 버리.
아무거나 괜찮아. 이거 이 본 여기 있는 시간도 네, 뭐 아무거나 그냥 나누고 싶은 거 없어요.
아, 이제 이거는 마무리예요? 아, 이제 그 어, 어제 어린이 합창단 한 거? 뭐 이게 또 나눌 부분이 아닌가. 이제 삼월에 시작을 했는데, 어, 그러니까 저희 교회, 그러니까 어느 교회든 요즘에 좀 교회가 어린, 어린 세대가 되게, 어린 젊은 세대가 너무 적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믿던 애들도 이제 믿음의 부족으로나 아니면은 어떠한 각자의 개, 개개인의 뭐 계기에 따라서 안 나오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당연히 또 안 믿는 사람들이 뭔가 요즘에 뭐 코로나 이후로 특히 더 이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이 많아지다 보니까 더 발을 들이기 어려워지고, 이런 상황에서 뭔가
음. 음.
직접적이지 않아도, 그러니까 뭔가 직접적으로 전 하나님 믿으세요라는 말을 하지 않아도 간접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고민하고 기도를 계속 오랫동안 해왔는데 그거에 대한 어, 기도의 응답이자 활동 중에 하나가 지금 약간 어린이 합창단이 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이 다 기독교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도 이제 어, 종, 우선은 교회 안에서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이제 기독교나 교회 너무 부정적이면 저는 신청을 안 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애초에 이제 무교여도 교회 안에 발을 들인 것 자체가 되게 긍정적인 어, 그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좋은 마음을 갖고 계속 기도하면서 저도 그렇고 이제 하연이도 같이 어, 저학년 친구들 위주로 해서 또 도와주고 있고 이제 윤재가 지금 여기 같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반주로도 봉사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 활동이 그냥 뭐 합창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어린애들이 이제 교회에 왔다 갔다 이렇게 활발하게 다니는 것이 익숙해지고 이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만나면 더 좋고 약간 이런 거를 나름 어, 희망을 가지고 기대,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그치, 그치, 주여.
그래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언급했습니다.
음.
어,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약간 기도했던 대로 간접적으로 이렇게 어, 믿지 않는 친구들 이 공간에 어떤 주님 성전에 와서 같이 그런 활동을 하면서 또 간접적으로 이렇게 영향을 받고 그렇게 해나가는 게 정말 참 귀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은 저희 오늘 속회는 주기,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강건하고 평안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